네, 계속해서 다음 뉴스 이어갑니다. 올해부터 인구 자연 감소가 시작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80년쯤 뒤인 2098년엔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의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네, 이 인구 절벽 3년 전 발표 때보다 그 시점이 확 앞당겨졌습니다. 보도에 우수호 기자입니다.
올해부터 태어나는 아기가 사망하는 사람보다 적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런 인구 자연 감소가 2029년에 시작될 것이라는 3년 전의 전망보다 10년이나 빨라졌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한 명도 되지 않는 심각한 저출산 때문입니다. 5년마다 하던 인구 예측을 3년 만에 내놓은 이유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첫 만남 간단히 이제 기도하고 뭐 프로그램 서로 인사하고 프로그램 설명 좀 저희가 이제 올해는 프로그램
같이 전래동 활동하던 부부가 여기
또 주보에 나왔는데 여기 주보에 이제.
아기용품 만드는 거는 5월 달에 함께 하고 수태교를 땡겨서 이렇게 하는 건 어떠신가? 갑자기 갔어. 아기용품 만드는 거는 5월 달에 함께 하고 수태교를 땡겨서 이렇게 하는 건 어떠신가?
지금 현대사회 안에서 아이들을 낳고 기르는 게 결코 쉽지 않은, 교회가 그 아이를 갖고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하는 과정에 교우분들에게 이 신앙의 가치, 중요한 그 혼인의 목적이기도 한 이 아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에서 생명을 낳고 키우고 아이들을 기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게, 말하는 게 더 의미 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 창조를 이어가시는 하느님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죄지은 인간을 창조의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비오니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위하여 겸손되이 청하는 이 부부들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사랑해요. 럭키 축복해요. 이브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불구하고 제 주변에 이제 그래도 결혼을 하고 아이를 이렇게 갖고 이렇게 키워가는 이 신혼 부부들, 젊은 부부들 모습을 보면 다른 건 모르겠지만 그들이 느끼는 그 뭐랄까 기쁨, 행복들을 옆에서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두려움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현실적인 어려움도 분명히 존재할 것이고요. 그런데 그 아이를 만나서 함께하는 부모님들, 특히나 또래 그 젊은 엄마 아빠들 모습을 한번 보시면 생각들이 조금은 바뀌고 용기도 나지 않을까 싶어요.
신체적, 정신적으로 힘든 임신 초기. 가장 값진 선물은 기다려주고, 남겨주고, 양보하고, 작은 도움을 더해주는 배려 있는 행동입니다. 당신 앞에 있는 초기 임신부를 확인해주세요. 임산부를 위한 최고의 선물, 배려입니다.